퓨즈가 재밌더라고요.
음, 퓨즈 좋죠.
물론 인질전에서 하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개념이 있는 퓨즈입니다.
아, 진짜 개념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퓨즈 하는데.
개념이 없네. 아.
왜 개념 없는 게 아니죠.
<clears throat>
퓨즈의 그, 그 총은 말이죠. 레식에서 아, 큐이 안 된다. 젠장할.
어, 어, 미안해요!
가셨어. 아무튼 그땐 피한 이유가 있었어.
오! 오?
뭐야, 뭐야.
와우.
아! 썬팡님! 그런 자세 좋지가 않아요.
얌.
그런 자세 좋지 않아요. 강하는 사람 옆에서 강하다니.
얌.
그게 얼마나 바람직하지 않은 일인데.
오!
이건 못 찍어?
설치하고 싶은데?
참아야 돼요.
힐 주세요.
어?
힐러 아니에요?
필요 없으구나.
또 주세요.
Enemy is about to
넌 강해졌다.
밴딧 뭐해? 아, 밴딧 뭐해? 밴딧 짱 못했어 저거.
아, 뭐야! 게임!
아, 밴딧 뭐해 진짜.
볼트 뭐예요?
아니, 밴딧 킥백에서 죽었어요 이거. 밴딧 잘못이에요 진짜 진심으로.
아, 저기 찌리릭! 아!
Op four last stop standing.
너 혼자니? 너 혼자냐? 너 혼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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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냐?
찐따 찐따 찐따래요 찐따래요. 그거 할 데가 없어서 진짜로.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아니다, 하지 말자.
진짜 어디다 하지?
Down to ten seconds.
전혀 쓸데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해야지. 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제거 제, 제거 깨, 깨트려. 뭐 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저 방패병 보이죠? 지금 저기 하, 네, 몽타뉴.
몽타뉴? 저 친구 알아요. 찐따뉴.
해줄라 했는데.
배웠어요?
We need to locate a bomb.
대체 그런 단어들은 어떻게?
인터넷 인터넷 방송에서 배웠어요.
정말 나쁜 거 배우셨군요.
모든 사람들 다 찐따리라 그러던데. 막 개새끼 씨발새끼 하던데.
어, 어, 그게 맞는 표현은 아니긴 한데. 그게, 예, 아무튼 찐따예요, 혼자라면 맞는 말입니다.
그럼 그렇게 부를게요. 저 오른쪽에 저 뭐 뭐 뭐 뭐 이상한 게 있는데? 뭐지?
봐요?
저 뭐 이상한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어. 아까 없던 건데?
조심해요. 있겠지 뭐.
Located a bomb.
저 발, 발키리, 발키리 캠? 뭐 그런 거 비슷한 뭐 그런 종류인 것 같은데?
뭐 동글동글한데 파란색으로 반짝여요, 동그랗게?
아예 저 뭐, 뭐 이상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어요.
영역, 네? 영역이요?
뭐야 이거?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니요?
어, 사람 있어! 어이씨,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이씨!
아, 그, 아, 레식 너무 사운드 구별이 안 된다. 아, 너무 심하게 안 돼, 이걸.
어, 위아래?
내 이렇게까지 사운드 구별이 안 되는 거 처음이야. 배그조차도 사운드 구별이 되고 어디에서 어디지 뭐 하는지 다 들리는데 이 개새 안 들려요, 얘는.
아, 내 눈!
왕이시여, 저희는 한 명이 없사옵니다.
Protect the bombs.
아, 아,
어떻게 하옵니까, 왕이시여.
그냥 싸워라. 죽어라, 싸워라. 무조건 싸워라.
말이 됩니까? 인원수가 부족하옵니다. 전략을 얘기해 주소서.
인원수가 부족한, 인원수로 부족한 정도로 우리 애들이 약하느냐?
약하옵니다.
<laughs>